네, 신형 p 칠십칠 c 안테나입니다. 휴대용 portable 에이치에프 안테나고요. 칠 메가부터 오십사 메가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신형은 달라진 점이, 지난번 집게도 사용할 수 있지만 radial을, 신형이 달라진 점은 이 short bar가 슬라이드 타입으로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원하는 주파수를 쉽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. 안테나를 설치하고요. 그 다음에 안테나 bracket, 까만 선이 저 안테나 케이블입니다. 무전기가 연결되어 있고요. 노란 선이 radial입니다. 아, 십 미터가 조금 넘는데요. 예, 안테나로부터 약 한 삼 점 오 미터, 삼 미터, 뭐 길게는 오 미터 정도 하고요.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놔두면 radial, 이게 참 counter force라고도 얘기를 하죠. 예, 잘 맞습니다. 에스더블유알 일 점 일까지 나옵니다. 어이구, 잘못 눌렀다. 예, 칠, 아, 육 점 구육공에 맞춰져 있습니다. 주파수를 조금 올려야 되겠습니다. 육 점 구육이니까요. 에, 코일 값을 조금 더 줄여야 되겠죠. 그러면 한 두 칸 정도만, 요 정도만 내리면 칠공삼공 나올 거로 예상이 됩니다. 예, 칠공칠공에 일 점 이이 나옵니다. 이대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버.
예, 여기는 에이치엘 원 위스키 오스카 유니폼 에이치엘 원 더블유오유, 에이치엘 원 더블유오유 portable 불암산입니다. 오바.
아이고, 예. 에이치엘 원 위스키 오스카 유니폼. 예, 더블유오유님 나오셨네요. Portable. 또 오늘 큐알피입니까? <laughs> 아이고, 고맙습니다. 큐알피라도 불러주시고. 아, 에이치엘 원, 에, 더블유오유, portable, 식스 킬로 파이브 you can over.
네네, 식스 킬로 파이브 Whiskey Quebec November 에이치엘 원 더블유이고요. 예, 신호만 드리고 들어갈게요. 불암산 골짜기 있어서 안테나도 짧아서 신호가 잘 안 들어가는 것 같네요. 건강하시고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 Seven three.
예, 에이치엘 원 더블유오유, portable, 식스 킬로 파이브 you can. 예, 오늘 고맙습니다. 좋은 시간 되시고 또 뵙도록 하죠. Seventy-three.
예, 감사합니다.
예.